자, 길을 헤맨 끝에 세븐일레븐을 찾아서 이제 사고 돌아가는데, 여기는 카드를 다 안 받네요. 카드를 다 안 받고 캐시만 받으니까 꼭 환전을 두둑하게 해오시길. 어, 길도 상당히 어렵고, 어, 카드를 쓸 수 있는 곳이 거의 없는 것 같네요. 어. 근데 또 편의점에 되게 괜찮은, 괜찮은 게 많아가지고, 어, 여기로 가도 되나? 아, 근데 환전, 환전을 더 해야겠네. 그거 너무 멀어서 여기는 또 다시 안 올 것 같네요. 아마 호텔 근처에서만 놀지 않을까. 아니, 왜 카드를 안 받지? 또 밤에는 또 위험하다고 하니까 빠르게 돌아가겠습니다. 길이 맞나? 어, 유사 횡단보도? 바닥에 그 띄엄띄엄 하얀 무늬가 없지만 횡단보도입니다. 횡단보도. 신호가 기네요. 아, 그리고 여기가 서울보다 더 더워가지고 지금 일단 나무만 봐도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나무, 이상한 나무.
길은 맞나? 오. 아니, 카드를 그럼 어디서 쓸 수 있는 거지? 공항에서나 써야 되나? 기념품 살 때. 흠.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고 있습니다. 아, 지나가다가 카지노도 봤는데 카지노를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갖고 가보고 싶긴 한데, 서클케이 저기도 편의점이, 편의점으로 알고 있는데 내일은 한번 저기로.